네, 여러분 이렇게 dictionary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좀 더 배워보셨고요. 내용이 그렇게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프로그래밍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겐 특히 혼란스러운 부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이제 예제를 통해서 저희 이제 좀 더 그 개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예제 문제는 예, 여러분이 직접 풀어보시고 저희가 해드리는 정답을 보시는 게 여러분의 실력 향상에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예, 먼저 첫 번째 문제 저희가 같이 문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저희가 앱스토어 데이터를 만들어서 이제 데이터를 분석하는 과정을 할 텐데요. 먼저 앱 데이터에 저희가 이번에 가지고 있는 데이터는요, 앞선 시간에 배웠던 데이터를 그대로 사용을 할 거예요. 어떤 데이터냐? 연령별 다운로드 가능 앱의 분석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그때 연령별이 뭐죠? 키값이 될 거고요. 다운로드 가능한 앱의 개수는 value가 될 겁니다. 이런 dictionary를 저희가 아래 코드를 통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이거는 직접 복사해서 넣으시면 되겠죠. apps under of age라는 dictionary를 만들 거고요. 그 age 내에 있는 데이터는 키는 4 플러스, 9 플러스, 12 플러스, 17 플러스라는 연령별, 연령 등급을 키로 가지고 있고요. 각각의 키에 매핑되는 value는 그 해당 연령대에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개수가 이렇게 value로서 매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밑에 문제들을 풀기 위하여 몇 가지 변수들을 더 정의해 볼 건데요. 먼저 정의할 변수는 total apps라 그래가지고요. 저희는 지금 등급별로 나눠 놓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 있는 이제 데이터 값들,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값들을 다 더한 값을 total apps라는 변수에 저장을 할 거예요. 여러분이 뭐 직접 더해서 구해 주셔도 될 수 있지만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total apps라는 데이터가 미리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나중에 실질적으로 계산하고자 하는 ratios라는 dictionary 객체와요. percentages라는 dictionary 객체를 먼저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여러분이 코드를 작성하신 후에 밑에서부터 이제 두 번째부터 실제 문제가 될 텐데요. 어떤 문제를 물어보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는 for문을 활용하여 저희가 앞서 배웠던 dictionary에 looping을 하라는 거죠. Dictionary에 looping을 하신 다음에 이 ratios라는 dictionary 변수에 각 연령별 비율을 dictionary로 저장을 하라고 했어요. 연령별 비율을 dictionary로 저장을 하라고 했는데 앞서 봤던 것처럼 dictionary 객체에서 저장될 수 있는 값 중에서 value 값은 거의 대부분의 값이 들어올 수 있지만 키 값은 주의해야 되는 게 몇 가지 있었죠. 사용될 수 있는 데이터의 타입도 좀 제한이 되어 있었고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키 값은 어떤 걸 확보해야죠? 유일성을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중에서 연령별과 비율 데이터 중에서는 연령별이 유일한 데이터죠. 비율은 뭐 예를 들어서 50, 0.5, 0.5 이렇게 겹칠 수도 있잖아요. 뭐 항상 겹치는 건 아니지만요. 겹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값이 키 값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제 연령별 같은 경우는 이미 주어져 있죠. 9 플러스, 4 플러스 9 플러스 12 플러스 17 플러스라는 4개의 값. 그리고 4개의 값은 겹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각 연령별을 키 값으로 하고 그 연령별 비율. 비율은 뭘까요? 비율이라는 거는 전체 양 중에 해당 저희가 계산하고자 하는 등급의 양이죠. 이렇게 나눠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각각의 for문을 돌면서 이제 value 값을 접근을 해서 그 배당 value, 등급의 value 값을 전체 앱의 개수인 7197로 나눠주시면은 각 비율이 나오게 되겠죠. 예, 그렇게 dictionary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퍼센티지라는 dictionary는요, 얘도 동일하게 각 연령별, 얘는 동일을 하지만 조금 다른 게 앞선 문제는 비율을 저장을 하다 치면 이번에 퍼센테이지죠. 퍼센테이지는 비율을다가 100을 곱하면 되니까 저희가 looping을 돌면서 각 등급의 비율을 계산을 한 뒤에 그 비율에다가 곱하기 100을 해주시면은 이제 퍼센테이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ratios라는 변수와 percentages라는 dictionary 객체를 만드신 다음에 마지막 문제에서는 해당 변수의 값들을 이제 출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1번 dictionary 1번 문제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문제에서 저희한테 요구를 했던 거는요, for문을 활용해서 dictionary를 looping을 돌아서 그 dictionary에 들어있는 데이터 중에 그 앱 데이터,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 데이터를 이용해 ratios라는 변수에는 각 연령별, 이게 키죠. 각 연령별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비율을 dictionary로 저장하는 문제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퍼센티지라는 변수에다가는 각 연령별, 이게 키죠. 각 연령별 4 플러스, 9 플러스, 12 플러스, 17 플러스 라는 이 등급 연령별 퍼센테이지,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퍼센테이지. 아까 저희가 구한 ratios 값, 변수에, dictionary 변수에 들어갈 수 있는 값에다가, 비율 값에다가 곱하기 100을 해서 그거를 이제 dictionary로 저장을 해달라는 얘기고요. 그것들을 저희가 저장한 두 개의 dictionary를 ratios와 퍼센테이지 변수를 출력을 해달라는 문제입니다. 보시면은 연령별 비율, 이게 ratios죠. 그 다음에 퍼센테이지, percentages라는 dictionary에 들어있는 값일 거예요. 이 두 개의 변수를 출력을 하면 되는 문제일 것 같습니다. 먼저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코드를 저희가 이렇게 제가 복사를 했고요. Apps of ages라는 변수예요. 4 플러스, 9 플러스, 12 플러스, 17 플러스라는 4개의 키를 등록을 하고요. 각각의 키에 이제 매핑되어 있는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개수를 저희가 이렇게 넣어서 dictionary를 만들었습니다. 예, 이거는 여러분 장표에 있는 것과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dictionary의 가독성을 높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작성을 다시 한번 또 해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apps, 저희가 ratios와 percentage에 이제 들어가게 값을 계산들을 하기 위해서는요, 전체 앱의 개수가 필요하거든요. 왜냐? 이 비율이라는 것이 전체 apps, 이 total app의 개수를로 원래 각각의 매핑되어 있는 앱의 개수에서 이 total apps의 개수를 나누면은 비율과 퍼센티지를 저희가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total apps라는 값이 필요한데요. 이 값은 저희가 뭐 직접 더해서 계산을 해주셔도 되겠지만 이 문제에서는 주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출력을 할 계산한 값을 담을 ratios라는 dictionary와 percentages라는 dictionary를 저희가 만들었고요. 비어있는 dictionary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책에 나와 있는 코드이기 때문에 그대로 저희가 이제 실행을 하고요. 그 다음부터 저희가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에서 요구했던 것처럼 저희가 for문을 통해 dictionary를 루프를 돌아야 될 겁니다. 근데 dictionary 루프를 돌 때 저희가 배웠던 세 가지 방식이 있죠. 키 값을 이용해서 루프를 돌거나, 다음에 value 값을 이용해서 루프를 돌거나, 아니면 키와 value 값 모두 다 이용해서 루프를 도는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여러분 뭐 각각의 경우에 따라 여러분이 문제를 풀어보셔도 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는 키와 value 값을 모두 다 가져올 수 있는 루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for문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약간 이 부분은 제가 좀 이따 작성을 할게요. 그 다음에 in을 넣으시고 in 뒤에 저희가 루프를 돌 dictionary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우리가 루프를 돌 dictionary는 apps of ages라는 dictionary죠. 근데 이 apps of dictionary를 그냥 이렇게 in 뒤에 이것만 쓰시고 루프를 도시면은 이 저희가 이 for와 in 사이에 쓸 변수에는 이 dictionary에 들어있는 키 값만 여기 할당이 된다고 저희가 배웠었죠. 근데 저는 그 방법을 쓰지 않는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저는 키와 value 값을 모두 다 가져올 수 있는 looping을 할 건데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dictionary 객체 뒤에 점을 찍어서 dictionary에서 지원해주는 함수 중에 하나 선택을 할 건데 어떤 함수냐?
items라는 함수를 저희가 저는 사용을 할 겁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items라는 함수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저희 이 루프를 돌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던져주는 값은 키와 value를 tuple로 묶어서 이제 던져준다고 저희가 배웠었죠. 근데 저는 그 데이터를 받을 때 tuple 하나로 받지 않고 하나하나 풀어서 unpacking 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키 값을 받고요. 뒤에는 value 값 해서 이제 하나하나 루프를 돌면서 값을 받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반복문 내에서 반복적으로 수행할 코드 블록을 표현하기 위해서 콜론을 넣었고, 그 다음에 콜론 뒤에 indent를 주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Colab에서는 자동으로 이런 코드 블록을 여러분이 쓰겠다라고 표현하시고 엔터를 하시면요. 뒤에 코드 블록이 indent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공백 두 칸으로요. 여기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ratios와 퍼센테이지에 들어갈 값들을 계산을 해볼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ratios를 저희가 에 들어갈 값은 각 이 등급별 비율이에요. 앱의 비율. 그 비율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이 value 값에 접근을 해야 되고 그 value 값을 전체 앱의 개수로 나눠주면은 이제 비율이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나는 ratios라는 dictionary에다가 값을 넣을 거야. 값을 넣을 건데 어떤 값을 넣을 거냐? 여기 기존에 apps of ages에 있었던 키 값을 그대로 키로 가지고 4 플러스, 9 플러스, 12 플러스, 17 플러스 각각의 데이터들을 키로 가지고 그 키에 들어가는 값은 이제 비율이죠. 비율인데 그 비율은 지금 제 이 키와 value에 들어가 있는 값은 각 원소별 키 값과 value 값이 각각 들어있어요. 그래서 ratio에서 4 플러스라는 등급에 해당하는 사람들의 이제 사람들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개수는 지금 저희가 루프를 돌 때 이제 할당받은 value 값에서 전체 앱의 개수를 이렇게 나눠주면은 그 값이 이제 4 플러스라는 등급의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앱의 비율이 되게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ratios를 하시고요. 이게 저희가 루프를 돌면 첫 번째는 4 플러스가 들어와서 4 플러스 등급에 대한 비율. 그 다음에 두 번째 루프를 돌 때는 9 플러스 이 데이터가 들어와서요. 9 플러스에 해당하는 앱의 비율. 그 다음에 12가 플러스가 들어와서 12 플러스에 해당하는 비율. 그 다음에 7 플러스가 들어와서 7 플러스에 대한 비율이 각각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퍼센테이지 dictionary의 값을 이제 계산을 할 건데요. 이 퍼센테이지도 동일하게 이제 키 값을 동일하게 갖죠. 9 플러스, 4 플러스, 9 플러스.
12 플러스, 17 플러스, apps of ages라는 dictionary에서 가지고 있던 값을 그대로 키로 가지게 될 거고요. 근데 얘는 어떤 값이죠? 퍼센테이지 값이죠. 퍼센테이지 값은 비율값 곱하기 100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뭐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하는 방법은 요게 value 값, 해당 등급의 앱의 다운로드 개수를 전체 앱으로 나누면은 이게 비율이고요. 거기다가 저희는 곱하기 100을 해주셔도 퍼센테이지 값이 이제 나올 거고요. 조금 다른 방법으로 또 여러분이 쓰실 수 있는 거는 이미 저희는 이 value 나누기 total apps라는 계산은 해서 ratios라는 dictionary에 넣었죠. 그래서 저희는 이 ratio에 저장된 값을 재활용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겠죠. 왜냐면은 4 플러스 앱에 대한 비율이 이미 ratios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ratios에다가 4 플러스라는 키 값을 그대로 넣어주면은 위에 코드에서 계산한 값을 저희가 그대로 가져올 수가 있게 되죠. 예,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필요한 값들을 이제 다 계산을 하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는 이제 연령 및 비율하고 연령별 비율 및 퍼센테이지를 출력을 하라고 했죠. 그러면 저희가 계산한 비율이 들어있는 ratios라는 변수와 dictionary 변수와 percentages라는 dictionary 변수를 저희가 수행해 주시 실행해 프린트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print ratios 진행해 주시고요. print percentages, 이거 복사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percentages 이렇게 출력을 해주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ratios가 위에 있고 퍼센테이지가 밑에 있어요. 그래서 4 플러스 앱, 4살 이상인 사람이 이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개수는 예, 이렇게 61, 0.61%다 비율이. 9 플러스는 0.13, 그 다음에 12 플러스는 0.16, 그 다음에 17 플러스는 0.08의 비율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퍼센테이지는 여기에 100을 곱한 값이니까요. 4 플러스는 61%, 9 플러스는 13%, 12 플러스는 16%, 17 플러스는 8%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엔 dictionary의 두 번째 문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문제에서 여러분이 풀어주셔야 되는 거는요. 연령별 다운로드 가능한 앱을 분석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저희가 앞서 만들었던 이제 연습 문제 해답의 코드를 추가해서 만들어 보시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문제에서 이제 이 문제에서 여러분께 물어보는 거는요. 먼저 하나 17 플러스 등급에 해당하는 비율 값을 먼저 출력을 한번 해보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 15살인 사람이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이제 앱들의 퍼센테이지를 출력을 하는 겁니다. 예, 여러분 앞서 저희가 만들었던 dictionary에서는 등급이 총 몇 개였죠?
4개의 등급이 있었죠? 각각의 등급이 뭐였냐 하면은 4 플러스 등급, 그 다음에 9 플러스 등급, 12 플러스 등급, 그 다음에 17 플러스, 총 4개의 등급이 존재하는데요. 그리고 각각의 등급에 해당하는 앱의 개수들이 이렇게 있었죠. value로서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15살인 사람이 다운로드 할 수 있는 퍼센트지를 출력을 하라고 했는데요. 여러분이 15살이 되면은 어떠한 앱들을 받을 수가 있죠? 일단 4 플러스 등급인 앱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9 플러스 등급인 앱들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 12 플러스인 등급을 저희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사람은 17 플러스 있는 등급에 해당하는 앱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키값, 이 dictionary를 looping을 하면서 이 키 정보를 확인을 해서 그 값이 15보다 작은 앱들은 다 더하고 그 더하기가 다 끝난 다음에 전체 앱의 개수로 이렇게 total 앱의 개수로 저희가 이렇게 나눠주면요. 비율이 나올 거예요. 전체 앱 중에서 15살인 사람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개수가 나올 거고요. 거기다 곱하기 100을 해주시면은 15세인 사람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앱의 퍼센티지가 출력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Dictionary 두 번째 문제에 대해서 저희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앱에서 이제 문제가 저희한테 요구한 거는요. 17 플러스 이상의 이제 앱의 비율을 출력을 하라고 했고요. 17 플러스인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앱의 비율을 출력을 하라 그랬고요. 15세인 사람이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앱의 이제 퍼센티지를 출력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저희가 만들었던 코드를 참고하라고 이제 문제에 나와 있는데요. 먼저 저희가 앞선 코드에서 기본적으로 만든 dictionary예요. Apps of Ages, 그 다음에 Total Apps, 그 다음에 Ratios, Percentage 이 값들을 저희가 이용해서 코드를 작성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앞선 문제에서 저희가 만들었던 코드를 참조해서 이거를 조금 수정해서 해보라고 문제에 주어있기 때문에 이 코드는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ratios와 percentage를 구하는 코드는 그대로 가져왔고요. 예, 사실 이 문제에서 1번 문제는 어렵지 않아요. 왜냐? 저희가 아까 만든 코드 그대로 실행하신 다음에 이 ratios라는 dictionary에서 17 플러스인 키 값에 해당하는 값만 가져와서 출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 첫 번째 문제는 저희가 기존에 만들었던 문제에서 그냥 print ratios라는 dictionary에서 플러스 17인 키에 매핑되어 있는 value를 가져와서 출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제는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가 어려운데, 어렵다라기보단 조금 더 본격적인 문제인데요. 이 문제에서는 15세인 사람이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앱들의 퍼센테이지를 출력을 하라고 했습니다. 예. 이 15세인 사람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 데이터에 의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데이터는 뭐죠? 4 플러스 4살 이상인 사람이 즐길 수 있는 앱은 당연히 15세인 사람도 즐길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9 플러스 이상인 사람이 즐길 수 있는 앱도 즐길 수 있고요. 12 플러스도 즐길 수 있고요. 하지만 17 플러스인 앱은 즐길 수가 없겠죠. 예, 요 로직을 저희가 구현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저희가 그래서 사용 문제에서 주어진 15세라는 값과 여기 있는 값들, 키 값들을 이제 비교를 해야 됩니다. 하는 이슈가 있습니다. 근데 이 키 값과 15라는 값을 비교를 할 때 큰 이슈가 하나가 있는데요. 어떤 이슈냐? 키 값은 string으로 되어 있다는 거죠. string과 이런 숫자 값을 저희 비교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이 등급 값을 그대로 숫자로 변환을 하자니 어떻게 되죠? 이 플러스라는 문자가 문제가 됩니다. 저희 기존에 배웠던 이 int 문자를 이제 숫자로 바꿀 수, int형으로 문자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데이터 타입을 이제 문자 int로 정수로 변환하는 방법은 이렇게 int라고 쓰시고 이 안에 내가 변환하고자 하는 값을 이렇게 써주시면 됐죠. 근데 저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이 등급에 해당한 값을 집어넣으시면은 에러가 납니다. 변환할 수 없는 포맷이라고요. 그래서 이런 등급 값을요, 우리가 정수로 바꿔줄 수 있는 형태로 변환, 즉 이 플러스 기호를 제거하는 로직도 넣어주셔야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해서 저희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 15세 플러스인 사람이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이제 퍼센트를 출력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정보가 필요하죠? 전체 앱의 개수와 그 다음에 15세인 사람이 즐길 수 있는 앱들의 합, 앱의 개수들의 합이죠. 4 플러스에 있는 앱의 합, 그 다음에 9 플러스에 있는 앱의 합, 12 플러스에 있는 앱의 합을 더해줘야 됩니다. 다 더한 다음에 요 전체 앱의 개수로 나누고 곱하기 100을 해주면은 이 퍼센트지가 나오도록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루프를 돌면서 이 각각의 등급이 15보다 이 사람, 이 등급은 15세인 사람이 즐길 수 있는 등급이니 물어보는 조건문과 15세 이상, 15세인 사람이 즐길 수 있는 앱인 경우에는 이 값들을 더하는 이제 로직을 넣어볼 텐데요. 그 더하는 값들을 하나로 가지고 있을 변수를 하나 저희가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app underbar 15 underbar allowed underbar cnt라는 저희가 변수를 선언을 해서 0이라는 값으로 할당을 하고요. 이 값에다가 저희가 이제 앱들 개수를 더할 겁니다. 이건 기존에 있던 코드 그대로 저희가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15라는 값이 이 키 값들과 비교를 해야 되죠. 그래서 조건문이 들어갈 거예요. 조건문에 어떤 게 이제 먼저 들어가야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교를 하기 위해서 이제 int로 바꿔줄 거고요. 그 int에 들어가는 값은 저희 키 값이 되겠죠. 키가 등급이니까요. 이 키 값을 이제 int로 변환을 해주신 다음에 그 값이 15보다 작거나 같아야지만, 15살보다 이 등급 값이 15보다 작거나 같아야지만 이 사람이 즐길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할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키 값은 4 플러스 9 플러스 12 플러스 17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대로 넣으시면은 int로 변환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플러스라는 기호를 없애야 되는 이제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저희가 문자열에서 특정 값을 없애는 방법을 문자열 때 배웠죠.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문자열 데이터 타입에 내부적으로 제공한 함수 중에서 replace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replace 함수에는요, 보시는 것처럼 old와 new가 있는데요. 이 old 부분에 우리가 키 값에 있는 값, 그리고 new 부분에 키 값에 있는 값을 찾아서 문자, old 값을 새로운 값으로 변환을 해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키 값에서 제거해야 될 값은 플러스라는 문자를 제거를 해야 되죠. 근데 제거를 하려면은 플러스란 값을 뭐로 변환하면 되죠? 아무 값도 안 넣어주면 됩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은 이 key.replace 요 명령어에 의해서 키값에서 이 플러스 기호가 떨어져 나가고요. 그 떨어져 나간 값을 int로 바꿔준 다음에 15 값과 비교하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저희가 코드 블록을 넣어줄 거고요. 코드 블록 내에 15살보다 우리 키 값으로 들어온 앱이 15보다 작은 경우에는 app 15 allowed cnt에다가 더해주면 되겠죠. 더해주면 value 값을요. 앱의 개수를요. 더해주면 되는데 이 코드 계속 저희 나오죠. 이 코드랑 원래 똑같은 거는 app 15 allowed cnt에다 나는 새로운 값을 넣어줄 거야. 근데 그 새로운 값은 뭐냐? 이전 루프까지 돌면서 더했던 app 15 allowed cnt에다가 이번 루프에 새로 추가된 value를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근데 이 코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연산자와 할당 연산자를 같이 연결해서 써준 것과 동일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코드를 쭉 도시면은 이 for문을 다 돌고 나면은 app underbar 15 underbar allowed cnt에는 여기 있는 앱 중에서 15보다 키값이 15보다 작은 값들을 다 더한 값이 출력이 되게 될 겁니다. 저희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까? 출력을 해보도록 할까요? 예, 이렇게 연산이 끝나고 나서 이 값을 출력을 하도록 저희가 해보면요. 예, 잠시만요. 제가 이 값을 잘못 썼네요. 키 값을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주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ratio 17 플러스에 대해 등급에 대한 ratio는 0.08이 나왔고요. 이건 아까 저희가 1번 문제를 풀었을 때 값과 동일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app underbar 15 allowed cnt에 들어온 값을 보면요. 여기 키값 중에서 15보다 작은 값들은 이 세 개를 더한 값이에요. 4433, 987, 그 다음에 1115, 55라는 세 개의 값을 더하면은 6575가 이제 여기 저장이 됐네요. 예. 뭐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 더하기로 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12, 4 플러스의 앱의 개수, 12 플러스의 앱의 개수, 그 다음에 12 플러스 앱의 개수를 더해주시면은 예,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6575가 나와서 우리가 이 프로그램이 잘 돌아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해줘야 되는 작업은 저희는 단순하게 앱을 더한 값을 문제에서 풀라고 하지 않았죠? 어떤 값을 구해야 된댔죠? 퍼센테지를 출력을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 17, 15세인 사람이 즐길 수 있는 앱의 개수를 모두 더한 값을 가지고 있고요. 퍼센테지를 구하려면 여기에서 전체 앱의 개수인 total apps로 나눠주시고 거기다 곱하기 100을 해주시면은 이 사람이 15세인 사람이 즐길 수 있는 앱의 비율이 나오게 되겠죠. 퍼센티지가 나오게 되겠죠. 보시면은 91%의 앱을 저희가 즐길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데이터 저장 구조, 자료 구조의 두 번째 내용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첫 번째 내용에서 저희가 리스트를 배웠던 거에 비해 이번에는 tuple과 dictionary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배워봤는데요.
Tuple은 리스트와 비슷한 점들이 많아서 여러분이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으셨을 것 같지만 dictionary는 조금 어려운 개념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dictionary도 정말 중요한 예, 프로그램의 자료 구조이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반복적으로 이제 내용을 보시고 연습 문제도 또 풀어보시고 여러 번 풀어보시면은 여러분의 이해를 돕는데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